자, 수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직육면체죠? 몇 단원이냐 얘가? 얘가 5단원이죠? 5단원에 어메! 뭐 잘못 눌렀어. 어디로 가는 거야? 국어로 갔다, 국어로. 자, 5단원의 직육면체 단원이에요. 직육면체 단원이고, 그리고 오늘은 6차시. 6차시고 교과서는 뭐야, 몇 쪽이야? 108부터 111, 108부터 111이고, 익힘책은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해봐야 되니까요. 오늘은 70쪽하고 71쪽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힙돌이한테 인사하고, 힙돌이 안녕, 힙돌이. <laughs> 익힘책부터 한번 해볼게요. 직육면체 겨냥도. 지난 시간에 겨냥했잖아요. 화살도 아닌데 뭘 겨냥하는지 모르겠는데. 직육면체의 겨냥도는 직육면체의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보이는 모서리. 그러니까 잘 알 수 있도록 보이는 모서리는 뭘로 나타내? 잘 알 수 있도록. 그럼 실선이지. 보이지 않는 건 어떻게? 보이지 않는 거는 점선으로 그린 그림이죠. 겨냥도를 바르게 그린 거야. <laughs> 얘 뭐야 도대체? <laughs> 정답은 뭐예요? 정답은 다죠, 다. <laughs> 당황스럽네. 정답은 다고요. 3번 볼 건데요. 그림에서 빠진 부분을 그려넣어 직육면체의 겨냥도를 완성해 보세요 라고 했어요. 일단 실선부터 확인을 한번 해보죠. 선생님이 만드는 습관이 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위에 사각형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쭉쭉쭉쭉 내려가지고 기둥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아래를 만들거든. 그리고 나서 이제 대각 그 실선을 넣는 게 약간 선생님한테 습관인데, 그럼 여기도 약간 그렇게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연결하는 게 먼저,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점선이 될 것 같죠? 이렇게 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점선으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직육면체 겨냥도에서 빠진 부분이 있어요. 겨냥도를 설명하라고? <laughs> 그거 없잖아. 여기가 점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점선이죠. 여기 점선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럼 뭐 쓰라는 건 뭐라고 써야 돼? 설명. 보이지 않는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표시합니다. 뭐 이 정도 쓰면 되나요? 이런 걸 원하는 거야? 아니면 하트까지 원하는 거야? 겨냥도를 잘못 설명한 것을 찾아 기호를 쓰고 바르게 고쳤어요. 보이는 면은 3개입니다. 이거 되게 <laughs> 엄청 뭐 이런 문제 많이 나오는데 이제 점선이 다 나오니까 보이는 면이 3개가 되죠. 그래서 요거 하나, 둘, 셋이고 보이는 꼭지점은 7개입니다. 꼭지점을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9개. 아니, 보이지 않는 모서리가 9개나 된단 말이야? 모서리가 하나, 다 합해서 모서리 12개잖아. 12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보이는 모서리가 12개예요. 디귿이 틀렸어요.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몇 개이다? 3개죠. 3개이다. 이게 이런 문제가 되게 이제 많이 나오네요. 그죠? 문제가 여러 번 나오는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여기지. 하나, 둘, 셋 이렇게. 직육면체에서 보이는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그럼 다 써봐. 아니 그렇게 하지. 어떻게 할까? 얘도 4고 얘도 4지. 얘는 6이고 얘도 6이고 얘는 4잖아. 그럼 뭐 4가 몇 개인지 6이 몇 개인지 한번 보면 되겠네. 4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더하기 6이 하나, 둘, 셋이잖아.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아, 요거 하나 또 있다. 오, 큰일 날 뻔했네. 요것도 4지. 그럼 여기는 6개가 되겠네요. 그럼 4, 6에 24고 6, 3은 18이므로 42가 되겠네요. 선생님 이렇게 어버버한 문제는 틀릴까봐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여기 4, 여기도 이렇게 돼야지. 그리고 6, 6, 6 이렇게 되는 게 맞고 그럼 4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그럼 4, 6에 24, 6, 3, 18이니까 42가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 그 다음에는 이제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알아보자고 했습니다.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펼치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알아봅시다. 준비물 11을 보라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또 이거 카메라를 켜야겠네요. 제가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오메! 자, 또 쓰러질라 해. 카메라 슉. 준비물 11번은 얘는 익힘책이네. 또 엄한 거 가져왔다. 준비물 11은 뭐냐면 준비물 얘 쓰러뜨리겠다 잘못해서. 요거다 요거. 정육면체 전개도. 일단은 얘를 여기를 접어서 뜯은 다음에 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항상 넘어뜨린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제 뜯어야 되겠지. 얘를 뜯어 보겠습니다. 이게 접지 않으면 잘 안 뜯어지죠, 그죠? 접지 않으면 잘 안 뜯어져요. 그래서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빠졌어요. 정육면체의 모양의 상자를 펼치는 과정과 펼친 모양을 살펴보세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얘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접을 수 있겠죠? 접어서 이렇게 접어 올리면 정육면체 모양이 나왔습니다. 준비물을 이용하여 정육면체의 펼친 모양을 보라고 했어요. 이렇게 펼친 모양을 봤죠? 여러분 다 볼 수 있어요. 누구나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서 빠진 부분을 같이 그려볼게요. 여기 보면 빠진 부분을 그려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게 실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부분이 실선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인식을 할 수 있겠죠. 선생님은 이쪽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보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나머지는 여기 막아야 되지. 근데 이게 다른 쪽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쪽으로 이렇게 더 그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실제 선생님은 위로 그렸지만 여러분들은 옆으로 그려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전개도라고 합니다. 전개도 알고 있어야겠죠. 용어 자체는. 아유 이뻐라.
너도 마스크. <laughs> 정육면체의 전개도에서 잘린 모서리는 실선. 그러니까 잘린 모서리죠. 여기가 잘린 모서리야. 그치? 여기 잘린 모서리는 실선, 그리고 잘리지 않은 모서리 안쪽 요거는 점선으로 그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정육면체 전개도를 살펴봅시다. 꼭 친구와 함께 봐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10번? 10번은 뭐였어? 나 10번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준비물 10번은 뭐였을까? 준비물 10번이 그 직육면체 그거가 그거 아니야? 10번이 직육면체 쪽 그거 아니야? 아, 이건 9번인데? 11번. 선생님이 지금 한 게 11번이 맞는 것 같은데 말이야. 아, 붙임딱지네. 10번은. 10번은 붙임딱지네요. 10번은 붙임딱지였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뭐야? 이거 점을 다 표시를 하라는 거야? 전개도를 접었을 때 기역과 만나는 점을 모두 찾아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아, 이거 천상 다시 카메라 켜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이거고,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 뜯으란 얘기 같아요. 이거 말하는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지금 우리가 몇 쪽이야? 우리가 110쪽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맞네. 그치? 110쪽에서 전개도를 접었을 때 기역과 만나는 점을 모두 표시해라고 했는데, 일단 기역이면은 아, 이거 참 귀찮지만 여기가 이제 기역이 돼요. 그쵸? 여기가 이렇게 기역이 되고, 기역과 만나는 점은 이렇게 봤을 때 얘랑 만나는 요점, 그쵸? 요 점은 뭐냐면, 아, 거꾸로 했어. 아, 짜증나. 기역 빼. 기역 뜯어. 자, 이렇게 놔야 돼. 이렇게 놔야 되는 거야. 다시 기역 여기다 붙이고, 기역과 만나는 점은 일단 바로 여기 얘 만나네요. 얘, 그죠? 요 점만 이렇게 만나니까 얘 만났는데 얘는 피읍이네. 피읍.
아, 그럼 여기 다 붙이고 하는 거야, 일단? 야, 이거 붙이고 하면 너무 귀찮은데? 오씨, 장난 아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붙여야 되는 건가? 이거 엄청 귀찮은데? 히읗. 그리고 여기는 키역, 여긴 키읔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티읕. <gasps> 와, 이거 엄청 귀찮다. 티읕, 그 다음에 치읓, 치읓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읒이고요. 지읒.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순서네. 니은, 아, 다 띄어야겠다. 몇 개를 다 띄워놓고 니은, 디귿, 리을, 얘를 다 띄워놓고 여기다 붙여야지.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오호, 어휴, 시옷 어디 갔어? 시옷. 시옷은 여긴 것 같고, 비읍은 여기고, 미음은 여기고, 마지막에 이응이네, 이응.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자, 기역과 만나는 점을 볼게요. 일단은 기역하고 만나는 점은 피읍 만나고요. 피읍 만나고 여기 넘어가면 지읒, 얘 있잖아. 얘도 넘어가면서 여기랑 만나네. 이렇게 좀 속에 보이나? 이렇게 속에 보면은 얘가 기역이니까 기역, 피읍, 지읒이 이렇게 만나죠. 이렇게 가니까 나 여기다도 뭐라고 써놔야, 그지? 그러니까 피읍하고 지읒이 만난다 이렇게 써놓고, 전개도를 접었을 때 선분 기역, 니은과 겹치는 선분, 기역, 니은하고 만나는 요거 두 개 만나잖아. 이렇게 이렇게. 얘는 지읒, 이응이네. 지읒, 이응. 자, 선분 지읒, 이응. 이거 점이라고 또 써줘야겠지. 점, 점 이렇게. 그리고 전개도를 접었을 때 면 가와 평행하는 거. 가, 아유, 자, 이거 가도 <laughs> 이것도 붙여야 되나 봐. 면 가. 얘가 가야. 가. 귀찮네. 나, 다. 하지만 선생님이 귀찮으니까 우리 학생들 보고도 다 하라고 해야지. 나만 귀찮을 수 없지. 마, 그다음에 바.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근데 가하고 평행한 면이니까 이렇게 넘어가면 가하고 막 요거잖아. 왜냐면 얘가 가니까 반의 바, 면 바 이렇게 쓰면 되죠. 면 바라고 이렇게 쓰면 되고요. 다와 수직인 면, 다와 수직인 면. 다와 평행한 면이 마거든. 왜냐면 다하고 마하고 이제 평행하게 만나잖아. 근데 수직인 면은 그거 말고 나머지는 다 평행 수직인 거잖아. 그러니까 면, 가, 나, 바, 라 이 네 개가 다 수직인 거죠. 이 옆에 있는 건 다 수직이야. 이 다가 있잖아. 옆에 있는 것들은 다 수직으로 만나는 거야. 자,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찾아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거 선생님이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선생님이 어디서 이런 걸 받아왔거든. 정육면체 전개도. 근데 이게 뭐 만들어지나 안 만들어지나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받은 적이 있어서 똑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똑같은 걸 한번 찾아볼게요, 선생님이. 이거는 이거 마잖아, 마. 그치? 아, 근데 이거를 다 잘라서 해야 돼. 잘라서 하면 너무 귀찮은데? 잘라서 하기가 너무 귀찮은데 이거 언제 자르고 있어? 잘라서 하기가 너무 귀찮지만 진짜 이거 맞지? 이거 똑같이 생겼잖아. 지금 마랑 똑같이 생겼잖아. 마랑 똑같이 생겼는데 와, 이거 완전 이게 그래도 말로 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게 좀 낫긴 한데 중요한 건 내가 너무 귀찮은데? 선생님 이런 거에 그 재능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를 예쁘게 잘 못 잘라. 잠깐만, 이게 녹화가 꺼졌는지 안 꺼졌는지 선생님 한번 확인해 봐야 되거든. 아, 안 꺼졌네. 아, 이거를 좀 빨리 자를 수 있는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나 되게 이거 할 때까지 계속 꽁시렁거릴 것 같지, 이거. 뭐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자, 일단 첫 번째 건 잘랐는데, 자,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제 접어보면 되잖아요. 대충만 접어봐도 느낌은 올 거예요. 얘가 진짜로 정육면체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치? 아, 안 되네, 그치? 정육면체 안 된다, 그치? 정육면체 안 됩니다. 얘는 땡! 참, 땡. 얘는 안 돼요. 우리 반 친구들이 왜 안 되냐고 물어보면 보여줄 수가 있어서 다행이긴 하다. 어? 얘도 있네. <laughs> 다도 있네, 다. 다도 있습니다. 다. 이게 다죠. 이게 다입니다. 옆에부터 잘라볼까? 여기 이제 얘를 대충 자르고, 그리고 자르면 조금 더 빨리 자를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이게 진짜 이런 거를 종이 자르고 이런 걸 잘하면 좋겠는데 선생님이 이런 걸 진짜 못한단 말이야. 됐다. 자, 이게 다예요, 다. 이게 다인데 이거 딱 봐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지? 여러분들도 안 될 것 같지 않아? 이거 왠지? 선생님이 보면 이거 거의 뭐 안 되는 게 거의 확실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야, 이게 겹치잖아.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안 돼요. 다도 안 됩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반대쪽에 하나씩 있어야 되지, 이게 양쪽에 있으면, 같은 쪽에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라 이런 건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얘는 아니잖아. 얘는 아니고 얘 맞지? 가는 맞죠? 이거 100% 되는데, 아, 근데 이거 <laughs> 되는 걸 하는 게 너무, 그래, 뭐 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는데 의미가 있으니까. 근데 자가 있으면 훨씬 더 빨리 자를 텐데. 선생님 아마 다 할 때까지 엄청 꽁시렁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지금 저쪽에 종이 쓰레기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T자네, T자. 선생님이 이거 강의 찍고 있는데 수도권에 2단계 발령 났다고, 2단계 그 경계, 코로나 2단계 났다고 뉴스가 났더라고요. 선생님이 있는 지역은 뭐 약간 시골 지역이라서 그런 얘기가 없는데 수도권 친구들은 좀 조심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조금 더 위험하니까, 그죠? 코로나가 좀 위험하니까 지금 막 300명씩 확진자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얘는 정육면체가 됩니다. 그렇죠? 정육면체 완성. 자, 그리고 얘는 됩니다. 얘는 되고, 얘가 나네요. 아니다. 나가 아니네. 얘 아니고 얘가 나네. 얘가. 그죠? 이렇게 하면 얘는 나저다. 선생님 왠지 자르는 게 늘고 있지 않아요? 이 상황에서? 뭔가 조금씩 빨리 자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화면이 꺼질까봐. 혹시 이게 보기가 귀찮으면 2배속으로 보거나 필요한 부분만 쏙쏙 보시면 돼요. 길다 뭐라 하지 말고. <laughs> 왜냐면 선생님이 강의를 찍고 또 이렇게 막 우리 반 학생들도 가르치고 그러느냐고 시간이 없어. 집에 가서도 되게 바쁘거든요. 그래서 이걸 편집에 선생님이 많은 그런 시간을 할애하기에는 선생님이 시간이 많이 부족해요. 이거 맞죠? 납니다, 나. 과연 나는 정육면체가 될까요? 정육면체의 전개도일까요? 이거 완전 될 것 같은데. 되네요. 그쵸? 딱 되죠? 정육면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4개로 놨을 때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쪽 아마 이게 라도 될 확률이 높아요. 나는 됩니다. 나는 됐어요. 그 다음 게 라네, 그치? 이게 라죠? 얘가 라네요.
또 그리고 또 이게 예쁘게 잘라야 되는데 시간을 주면 선생님도 예쁘게 자를 수가 있는데 지금 빨리빨리 해줘야 가뜩이나 강의도 지루해 죽겠는데 말이야, 그지? 강의도 약간 노잼인데 요즘에. 노잼! 근데 이런 강의를 어떻게 재밌게 찍어, 씨. 안 그래요? 이런 강의를 재밌게, 선생님은 능력자가 아니라서 이렇게 뭐 재밌게 못하겠어. 아, 우리 반 친구들도 선생님 강의 지루해해요. <laughs> 맨날 막, 야, 선생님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인데 막 이런 얘기 해도 우리 반 친구 잘 안 들어. 이것도 정육면체가 됐어요. 그죠? 정육면체가 됐습니다. 정육면체. 마지막 하나만 더 찾아볼게요. 바를 찾으면 되겠죠. 바. 바를 찾아보겠습니다. 바, 바. 얘다. 그죠? 얘네요, 얘. 얘가 맞죠? 와, 집중하고 있었더니 눈이 엄청 아프네. 그리고 원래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보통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 손재주가 많은 분들이 많아요. 근데 선생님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진짜 못해서 교실에 뭐 이렇게 꾸미고 막 이러는 걸 진짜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부럽기도 해요. 선생님은 정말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이 되게 뭘까 딱딱 떨어지는 사람. 못하는 거 진짜 못하고 약간 잘하는 건 좀 자신 있는데. 됐다. 얘까지 가져오면은 딱 얘가 바죠. 얘가 바죠. 얘는 만들어질까요? 만들어 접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빠밤 빠밤 빠밤. 얘는 직육면체가 정육면체, 자꾸 직육면체래. 정육면체 됐습니다. 그죠? 정육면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니, 될 수 없는 것을 찾고 그 이유를 말해보라 그랬는데 어떻게 하지? <coughs> 죄송합니다. 아이, 갑자기. 이게 안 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한 게 한쪽에 두 개가 몰려 있어서 그래. 한쪽에 두 개가 몰려 있으니까 같은 면에 겹치기 때문이야. 얘를 근데 어떻게 써야 예쁘게 쓸까? 다시 교과서를 한번 들어와 볼게요. 얘를 교과서로 넘어왔어요. 교과서로 넘어와서 자, 얘를 보면 얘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아이고, 이거 다 했죠? 아, 이거 여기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선생님이 그래도 정식으로 표시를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전개도를 접었을 때 기역과 만나는 점은 피읒하고 지읒이었죠. 점 피읒하고 점 지읒이었고, 선분 기역 니은과 겹치는 선분 지읒 이응이었고, 가와 평행한 것은 면 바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와 수직인 것은 가나라바라고 얘기를 했죠. 면 가, 나, 라, 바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전개도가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한번 찾아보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되는 거는 가, 나, 라, 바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여기 안 되는 것은 뭐야? 안 되는 거는 다하고 만데 이렇게 뭐라고 써? 이유는 뭐 겹치는 부분이 접었을 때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좀 길 수밖에 없었지. <laughs> 죄송합니다. 수학 익힘책은 72쪽, 75쪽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